안녕하세요. 믿고 듣는 순산방송의 둘라 로지아입니다. 오늘은 임산부 명절 보내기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. 여러분, 명절 때 가장 걱정하시는 건 장거리 이동이죠. 만약 조산기가 있다면 오랫동안 차를 타고 이동하는 건 무리가 되니 집에 계시길 권해드리고요. 어, 임신 삼 개월 이전에는 유산의 위험이 있고 임신 팔 개월 이후에는 무리했을 때 조산의 위험이 있으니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. 하지만 출산 이후에 또 명절에 시댁에 가는 것도 힘들고 출산 전에 또 다 같이 모이는 자리다 보니 며느리를 보고 싶어 하시겠죠. 만약 시댁까지 두 시간 이상 거리인데 시댁에 꼭 가야 된다면 중간중간 휴게소에 자주 들려서 쉬어주고 스트레칭을 하거나 몸을 펴주는 게 좋습니다. 또 차에 앉을 때 엉덩이가 약간 깊게 내려가기 때문에 배를 압박하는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 있어야 될 수도 있으니 임산부는 차에 타실 때 엉덩이 아래에 방석을 대서 엉덩이가 아래로 푹 꺼지지 않게, 그래서 배가 압박되는 자세를 최소화하고 요통을 줄일 수 있게 하시는 게 좋고요. 또 의자에 완전히 기대는 것도 편하지 않을 수 있으니 의자 뒤에도 등받이 쿠션을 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집안일인데요. 명절에 시댁에 가셨다면 임신 상태이긴 하나 명절 음식을 준비하고 또 손님도 받고 치우고 설거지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죠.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건 쪼그려 앉아서 하는 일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차를 타고 장시간 이동할 때처럼 쪼그려 앉는 자세는 배를 압박하기 때문에 아기에게 좋지 않고요. 임신 초기 삼 개월은 유산의 위험이 있고 임신 후기 팔 개월 이후부터는 무리하면 조산이 될 수도 있으니 쪼그려 앉는 자세는 각별히 조심하시는 게 좋고 차라리 서서 음식을 준비하거나 설거지하는 일이 훨씬 더 낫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다만 너무 오래 서서 한 자세로 유지하시다 보면 마찬가지로 허리에 무리가 올 수도 있으니 이 점도 주의하시고요. 평소에 집안일을 하실 때도 설거지를 하게 될 때 몸이 좀 힘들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한쪽 발을 목욕탕 의자같이 낮은 의자에 올리고 설거지를 하고 또 반대쪽 발을 다시 올리고 설거지를 하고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자세를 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이건 제가 산모들한테 늘 당부드리는 일인데요. 저랑 같이 식단 관리를 잘 하셨던 분들도 명절이거나 주말이 되면 자꾸 무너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명절 때 뭔가 먹을 음식이 많다 보니 이게 많이 먹지 않았는데도 이것저것 먹다 보면 금방 살이 찌거나 아니면 또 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명절 때는 살찌지 않도록 음식 조절을 잘 하시는 게 좋고요. 이때 너무 기름진 음식을 먹어서 속이 안 좋을 수도 있으니 이 점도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온 가족이 모이는 즐거운 명절이지만 며느리에게는 역시 스트레스가 될 수 있죠. 장거리 이동을 해야 된다면 휴게실에서 자주 쉬어주고 또 방석을 엉덩이 밑에 깔아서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고 또 등받이 쿠션까지 챙기시는 게 좋다는 점. 두 번째는 쪼그려 앉아서 일하는 건 주의하셔야 되고요. 마지막 세 번째는 너무 음식을 많이 드셔서 갑작스런 체중 증가나 또 속 더부룩함 등과 같은 소화장애를 일으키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잘 기억하시고요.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.